휴, 드디어 수수께끼를 다 풀었네. 힘들어. 그나저나 이 보물지도는 해적이 만든 거라 그런지 역시 참 조잡해. 그럼 이제... 어? 페이몬은 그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? 바로 안 갔다가 다른 사람한테 뺏기면 큰일 나잖아. 아, 그러니까 그 케이아가 말했던 보물사냥단 같은 놈들 말이야. 아무튼 난 그냥 그 검을 빌려서... 아니, 그냥 한번 구경해보고 싶을 뿐이야. 절대로 천하무적이 되어 먹고 놀고 싶은 게 아니야. 절대. 잡담은 보물을 먼저 찾고 나서 하자. 아카디아 보물찾기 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다! <laughs>